증인의 삶을위한새벽묵상 구월 일일 월요일. 지금 여기 하나님의 집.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야곱은 형 에서가 사냥을 마치고 돌아와 무척 시장했던 때를 노려서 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가로챕니다. 또 노쇠한 아버지를 속여 장자의 축복까지 받아냈습니다. 그런 야곱이지만 아버지를 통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형의 보복이 두려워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도망했습니다. 해질 무렵 한 곳에 이르러 돌 하나를 주워 베개 삼을 정도로 야곱은 참담했습니다. 과거에 저질렀던 실수, 죽음에 대한 공포, 미래에 대한 막연함으로 번복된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밤을 보낸 것입니다. 창세기는 인간 존재, 심연의 혼돈, 공허, 흑암이 어떻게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상태로 바뀌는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 설명합니다. 비록 혼돈의 자리일지라도 하나님은 함께 계시며 당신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잘못을 저질러 달아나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잘못의 책임을 묻지 않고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자손의 약속과 땅의 약속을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꿈에서 깬 야곱은 드디어 깨닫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아멘. 우리는 비장하게 나선 길이나 열정적으로 들어선 집에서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무심결에 돌베개를 베고 자다가 모세 역시 무심결에 호렙산에 오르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중심의 꿈에서 깨는 것입니다.
비록 영적인 꿈이라 해도 깨야 할 때가 있습니다. 변화산에 올랐던 세 제자도 마치 꿈을 꾸듯 여기에 집을 짓고 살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꿈을 깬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꿈을 깬 사람은 지금 그리고 여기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현존을 느끼지 못하게 했던 무의식의 욕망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혼돈의 밤과는 완전히 다른 창조의 아침을 맞습니다. 현재 상황이 바뀐 것은 없지만 꿈에서 깨어났기 때문입니다. 비참하게 베개 삼아 놓았던 돌이 성전의 기둥으로 보이고 무심하게 놓았던 자리가 성전이 됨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모두 잠에서 깨어 바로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 되고 그 집으로 들어가는 문을 발견하는 기쁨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여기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내 안의 욕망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기도. 구원의 약속을 허락하신 주님, 야곱이 무심코 베고 잤던 돌을 새로운 차원으로 본 것처럼 우리도 영적인 눈을 뜨기 원합니다. 잠에서 깨어나게 하옵소서. 지금 여기 돌베개가 성전의 기둥이 되고 하늘로 가는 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